그럼 한번 날뛰어볼까? 불타버려! 돌파! 저리 꺼져! 힘 좀 써볼까? 콤보 스타트! 힘껏 용과 같이! 날아서 쏜다! 쏘고 또 쏜다! 터져버려! 내 모든 힘을 보여주지. 돌파! 불타버려! 간다! 영검! 터져버려! 날리고 쏜다! 힘 좀 써볼까? 용과 같이 불파로 간다! 날아올라라! 강하게 한번 피해보시지! 꺼져! 불타버려! 끝났어! 간다! 영검! 이쪽이야! 불타버려! 터져버려라! 내 모든 힘을 보여주지. 터져버려! 용과 같이! 아직 안 끝났어! 콤보 스타트! 날리고 쏜다! 저리 꺼져! 강하게 한번! 제대로 해보자! 이쪽이야! 날아올라라! 저리 꺼져! 쏘고 또 쏜다! 피해보시지! 날리고 쏜다! 불파로 간다! 날아올라라! 보여줄게! 나의 힘 꺼져! 돌파! 아직 안 끝났어! 힘 피해보시지! 터진다! 콤보 스타트! 터져버려! 이쪽이야! 용과 같이! 쏘고 또 쏜다! 터져버려! 힘 좀 써볼까? 힘 피해보시지! 터진다! 쏘고 또 쏜다! 힘껏 터진다! 콤보 스타트! 불타버려! 터져버려!
날아서 쏜다! 내 모든 힘을 보여주지.
쏘고 또 쏜다. 터져버려.
날아올라라! 용과 같이! 힘껏 터진다! 피해보시! 야! 날리고 아직 안 끝났어! 강하게 한 발! 간다! 피해보시! 스타트! 불타버려! 힘 좀 써볼까? 이쪽이야! 날아올라라! 저리 꺼져! 힘껏 터진다! 용과 같이! 날리고 피해보시! 쏘고 또 쏜다!
불타버려.
힘껏 터진다! 저리 꺼져! 터져버려! 피해보시! 날아올라라! 터져버려라! 날아서 쏜 불타버려! 저리 꺼져! 터져버려! 꺼져! 불파로 간다! 내 모든 힘을 보여주지. 저리 꺼져! 강하게 한 발! 콩보! 간다! 메테오! 날아서 쏜다! 좀 써볼까? 터져버려! 쏘고 또 쏜다! 터져버려! 날리고 쏜다! 날아올라라! 이쪽이야! 저리 꺼져! 강하게 한 발! 힘껏 터진다! 피해보시!
아, 여기서 컨트롤이.
이번에야말로 제대로 할게. 보여줄게. 나의 힘!
내 모든 힘을 보여주지.
저리 꺼져! 날리고 쏜다! 피해보시!
힘 좀 써볼까?
간다! 영검! 용과 같이 온 힘을 다해! 터져버려! 피해보시! 또 쏜다! 보여줄게. 나의 힘! 날리고 쏜다!
부활 캡슐 남았지? 그렇지.
보여줄게. 나의 힘!
내 모든 힘을 보여주지.
강하게 한 발! 간다!
어째서 용인 이 몸이!
노가다를 너무 했나봐. 게임이 쉬워서 재미없는걸.